편을 읽으면서 우리의 숙제는 뭐냐 하니까, 자, 시편 90편을 읽어가면서 한번 둘로 한번 나눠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둘로 나눠보는데, 예, 육의 문제와 그리고 이 하늘의 문제, 영의 문제, 그러니까 하늘의 문제, 영의 하늘의 문제. 예, 그래서 지금 육의 얘기를 이 기자가 하고 있는가, 모세가 어떻게 될 때 이 하늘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겠는가. 그러면 육의 문제는 뭐냐 하니까 이 시편 기자는 여기서 시간의 감옥을 얘기하고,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단계. 오늘 우리들의 목표는 이 시편 90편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 안에 있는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던 것들을 떨쳐버리시는 그런 목표로 가려고 합니다. 자, 시편 90편 1절부터 17절까지 같이 통독 먼저 하겠습니다. 시편 90편 1절 시작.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입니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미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자, 여기 보면 90편 1편에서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 이 거처는 주님은 우리들의 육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공간을 우리가 탈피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처 속에 들어가는데, 산이 생기기 전에 그 거처가 있었죠. 땅과 세계도 주께서. 그러니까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 조성하기 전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러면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단계를 뭐라고 말하냐 하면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이거는 영원의 단계, 영원. 시간과 공간 초월의 공간은 영원의 단계. 그래서 영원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영원으로 들어가는 것이지 영원에 있는 사람이 뭐 땅으로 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이 세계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시간, 공간 안에 이렇게 갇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영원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이 영원은 하늘이죠. 하늘로 들어가는 것인데 이 시공과 공간에서 우리가 예수를 안 믿으면 영원한 곳인데 이거 영원한 흑암에 가두시게 되는데 이거는 좋은 영원의 세계가 아닙니다. 이 흑암의 세계는 깜깜한 곳으로 빠져가는 것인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는 거죠. 근데 시간과 공간에서 우리가 영원한 하늘로 가기 위해서 이제 갈 사람과 흑암으로 갈 사람, 이것도 영원이지만 그러나 좋은 영원은 아니죠. 우리가 말하는 영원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에 이미 있었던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 그러면서 영원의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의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어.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 티끌로 왔잖아요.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여기서는 이 시간과 공간에서는 천년을 카운트하고 있는데 영원 속에 들어가 보면 그건 한순간 같을 뿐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시니까 아유 부모님 먼저 돌아가시고 아유 누가 우리 식구들이 먼저 죽으니까 하루하루 기다리는 거 힘든 것 같지만 천국에 가보면은 순식간에 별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순식간이죠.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은. 우리가 영혼의 세계에 들어가 보면 그 한순간. 그러니까 우리들이 오늘 기도하다가 이제 좀 이따 기도하다가 영혼에 도전한단 말이에요. 영혼에 들어가 버리면 뭘 느끼냐 하니까 야 내가 뭐 육적인 문제 가지고 왜 이렇게 눈물 흘렸나? 이거 가지고 왜 내가 이렇게 힘들었나? 뭐 이렇게 아파했나? 왜 내가 몸이 아팠나? 이게 영혼의 속에 우리가 들어가 보면 여기서 보면 야 이런 것들이 한순간이었는데 왜 그랬을까? 이걸 자꾸 깨달아. 우리가 살면서 자꾸 이걸 깨달아. 야, 내가 지금 영혼에 들어간 게 아니네. 영혼에 들어가면 이것이 나에게 아무 문제도 아닌데. 할렐루야. 어? 예. 좀 이 땅에 너 좀 가난하게 살면 좀 어때요? 좀 불편하게 살면 좀 어떠냐고. 뭐 좀 불편하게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그냥 좀 편하게 살려고. 예? 그러지 마시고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우리들에겐 좋습니다. 영은 날로 새롭도다. 영은 불편할수록 더 새로운 거 아니에요? 근데 자꾸 우리들이 기도하면서 육의 기도하지 마시고 육을 자꾸 탈피하는 기도, 자꾸 영혼을 체험하는 기도, 오늘 우리들의 미래를 가보는 기도, 할렐루야. 그런 기도를 자꾸 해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조금씩 우리들이 달라져요. 그러면서 화가 났다가도 에이, 육의 문제, 욕심을 갖다가도 육의 문제, 죄짓고 싶다가도 에이, 이게 육의 문제, 이거 뭐 육에 내가 갇혀있기 때문에 이러는가? 주여 내가 육을 졸업하게 하옵소서. 예? 예. 자, 그런 다음에 보세요. 이제 우리들 갖다 이제 육 안에 가두시고, 왜 가두셨냐 하니까 예수님을 영원에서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하늘의 영원에서 이 시공의 세계로 보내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편 기자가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밤의 한순간 같아요. 밤의 한순간. 이 한순간의 삶 때문에 괴로워하지 맙시다. 자, 그런데 우리들이 초월하시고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 5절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자, 이 인생은 홍수처럼 쓸어갈 것입니다. 걱정이 되네요. 며칠 전에 일본 해안에 돌고래가 수백 마리가 시체로 떠올랐다 그러는데, 저번에 우리 몇 년 전에 쓰나미 일어나기 바로 일주일 전에 돌고래가 몇백 마리가 시체로 떠올라더니 쓰나미가 일어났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본이 여기선 못 느끼지만 비상에 걸려가지고 그 동네 사람들 막 그 동네 지금 떠나고 생수 사고 난리 났습니다. 네. 우리는 못 느껴요, 일본에. 근데 홍수처럼 또 쓸어가려나 봐요. 걱정이 됩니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또, 자, 잠깐 자는 것, 아침에 돋는 풀. 자, 육쪽에다가 글을 써야지요. 자, 육과 영 이제 나누는 거예요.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니. 자, 그런 세계라는 거죠. 주의 노예. 근데 그것은 왜 소멸되냐? 주의 노 때문에 소멸되는 거예요. 주님의 분노죠. 주의 분내심에 이 육체는 놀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죄의 결과로 어쨌든 이 모든 것은 다 소멸되게 돼 있는데, 오늘 영혼의 세계를 체험하는 사람들은 다 주의 노에 소멸될 대상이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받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육신은 후패하지만 영은 날로 새롭도다. 그 구절에 우리를 적용시키셔야 돼요. 육체는 말라가고 육체는 소멸되지만 내 영은 날로 새롭도다. 왜? 우리는 영원에 오늘 들어갈 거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우리는 체험할 것이니까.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 영의 사람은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날로 새로워지요. 뭐가 새로워져? 신앙이 새로워지고 영이 성숙해져가고 뭔가 인격이 달라져가고 인품이 달라가고 더 기뻐. 자, 7절 주의 노에 소멸되어 주의 분내심에 놀라는 거죠. 육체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걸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시공 안에 갇혀서 본인이 흑암 가운데 갔다가 본인이 무덤에 갇혀서 음부에 내려갔다가 부활하시죠. 그러면서 우리를 음부에 내려가지 않도록 자기가 대신 내려갔다 오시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여기서 체험하면 우리는 음부에 가지 않고 우리는 그냥 곧장 하늘로 가게 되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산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면서 베드로가 제자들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할 만큼 특별한 육체를 가지고 다시 나타나셨던 그 육체를 이미 누리고 살기 때문에 그 육체는 뭐냐? 문을 뚫고 들어갔다는 게 뭐예요? 베드로가 못 알아보고 예수님은 아니겠지. 야, 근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예수님이잖아. 나중에 알게 될 정도로. 근데 보면은요, 주의 분내심에 이 육체적인 것은 결국은 주의 분내심에 놀라게 돼 있지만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들의 죄를 가져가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자유하게 됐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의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자, 육체의 얘기입니다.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에요. 다 지나가는 것들 얼마나 오래 사신다고 그렇게 자랑하고 사십니까? 여러분 잘생겨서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얼마나 육체의 일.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자, 지혜로운 마음이 뭡니까? 영원의 세계에 있는 마음을 우리가 미리 깨닫는 거예요. 영원에 들어가야만 알아요. 우리가 오늘 기도하다 영원에 도전해서 깨달을 때에 우리의 날수를 계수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아, 이제 내가 예수님 믿는 게 몇 년밖에 안 남았어. 내가 몇 살이야가 몇 살이야. 내가 나이가 지금 70이야. 그거 자랑할 게 아니에요. 그 말이 뭐냐면 주의 날 계수함 멀쩡할 날 5년밖에 안 남았어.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내 나이가 몇 살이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목사님 저 몇 년 남았습니다. 그렇게 얘기합시다 이제. <laughs> 주의 날 계수함을 알아야 되는데 예. 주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이제 내가 몇 년 남았고 언제까지? 치매 들어가기 전까지. 죽기 전까지 말고 치매 들어가면 이미 그거는 이제 신앙생활은 이제 거기서 쫑이니까. <clears throat> 자, 지혜로운 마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몇 살인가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나 여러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교인들이 어떤 식당 오픈했다 그러면 그냥 다 달려가서 먼저 기도해주고 싶듯이 나 여러분들의 자녀 중에서 내 마음에 있는 자녀들은 매일 기도해, 매일. 근데 건강하게 공부 잘하는 애들은 내가 잘 기도 안 해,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좀 그렇지 않은 애들은 내 마음이 너무 아파. 매일 기도해. 새벽에 또 저녁 일천 번째 할 때 하루에 두 번씩 매일 기도하는데 내 자녀 같으니까. 제가 꼭 미래가 잘 풀려야 되는데 늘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밖에 없잖아요. 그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어요. 주여. 예? 예. 그래서 상담학을 잘 오픈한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 중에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다 오셨더라고요. 솔직하게 얘기했죠. 솔직하게. 왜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못 가냐. 아니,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얘기했는데 이제 다 가게 될 줄로 저는 알아요. 예. 자, 우리 이제 주의 종들을 불쌍히, 예, 13절 지혜로운 마음 얻게 하소서. 뭐예요? 이건 지혜로운 마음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13절 돌아오소서, 돌아오소서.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에서 들어온 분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듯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우리를 갖다 영원으로 이끌어 주소서. 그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 우리를 만족하게, 주의 인자하심은 영원한 세계과 하늘의 세계과 우리 일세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 기쁨은 뭐예요? 하늘의 기쁨입니다. 이 땅의 것 해결되는 것 가지고 우리가 기쁠 수가 없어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 땅에 있는 거 아무리 해결되고 돼도 영적인 기쁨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영적인 기쁨이 내려갈지어다. 하늘에서 내려올지어다. 하늘에서 그 기쁨이 내려와야 돼. 구원의 기쁨이야. 할렐루야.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우리가 얼마만큼 어려움 당했지만 그러나 하늘의 기쁨이 내려오면 그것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서 우리들의 자손들도 하늘의 영광으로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땅의 영광이 아니고 땅에 좀 부족한 거 우리가 좀 섭섭해하지 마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사십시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견고하다는 것이 뭐예요? 영원히 하늘나라로 이어지게 하소서. 자, 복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좋은 일을 기대하고 있지만 오늘 성경에 말하는 복은 하늘의 영광입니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으로 살게 하소서. 전도서 1장 12절에 가서 보니까 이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전도서 1장 12절 잘 아시는 구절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1장 12절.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예, 우리가 열심히 수고해봐야 그냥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냥 괴로운 것으로 주셨다. 그래서 나 전도자는 할 때 I the teacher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was king.
그 왕이 되어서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폈다 그랬으니까 왕이 돼서 was king over Israel in Jerusalem. 그 다음에 I devoted myself to study and to explore by wisdom all that is done under heaven. 그래가지고 하늘 아래에 있는, 그래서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일들을 연구하는데 자기 자신을 헌신했어. I devoted. 그래서 헌신했어요. Myself to study. 연구하는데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연구해 보니까 중요한 말이 나와요. 결국은 뭐냐? 연구해서 살펴보니 결국 괴로운 것이네. What a heavy burden. 얼마나 그 burden이 heavy한지. What a heavy burden God has laid on man. 사람에게 짐지우신 그 모든 것이 what a heavy burden God has laid on man. 사람에게 짐지운 것이 얼마나 heavy한지. 예. I have seen all the things that are done under the sun. 하늘 아래에 있는, 하늘 아래에서 행한 모든 것들, 즉 내가 볼 수 있었던 모든 것들, 하늘 아래에 행한 모든 그것이 뭐냐? All of them are meaningless. 그래가지고 의미가 없는 것으로 살았다. A chasing after the wind. 그래가지고요, 바람을 뒤따라, 이 chasing이라는 단어가 참 바람을 뒤따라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참 바람을 뒤따라 살아가는, 바람을 잡는 것 같은 인생이었다. 예. 우리의 인생은 헛되어서 바람을 잡는 것 같은데 결국 우리들의 삶이 고통과 슬픔뿐인 걸. 근데 우리가 자꾸 삶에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우리가 정말 미련해서 그렇지 그런 부분에 자꾸 집착하고 섭섭하면 섭섭할수록 고통이 더해요. 이상하죠. 하나님 고통을 더 준다니까. 그러니까 오늘 빨리 다 졸업해 버려야 돼. 할렐루야. 예. 다 졸업해 버려야 돼. 현재 모습이 초라하면 초라할수록 더 하나님을 열심히 붙들면 미래의 모습은 더 밝은데, 야, 우리가 이걸 깨달은 사람들이 우리 중에 안 나오면 우리나라는 계속적인 안전처가 수백 개 더 생겨도 계속적인 사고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안전처에 속하지 않은 여러분들이라도 내가 이 나라의 안전을 위해서 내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지. 자, 오늘 우리가 이제 기도 제목만 하면 돼요. 이제 다 끝났기 때문에. 기도 제목이 뭐냐 하니까 시간을 빠져나오는 거야. 오늘 우리는요, 시간과 공간을 빠져나오는데, 시간 공간을 빠져나오는데 거기에서 어떻게 빠져나오냐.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빠져나온다. 자, 모세가 이렇게 있는데 이 육의 사람들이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육은 뭐냐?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이에 원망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 십자가인데, 이 십자가는 뭐냐면 놋뱀이다. 이 십자가 놋뱀이 놋뱀. 그럼 놋뱀 왜 뱀이냐니까 뱀은 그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뱀은 허물을 벗기 때문에 또 수명이 길어, 또 살아가 또 살아나고, 또 알을 많이 까기 때문에 뱀의 특징이 그리스 신화에도 보면은 뱀이 좀 영원한 존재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놋뱀을 예수님의 상징으로 보게 돼요. 사탄의 상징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상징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놋뱀을 바라보라. 놋뱀을 통과해. 즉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하면 원망하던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힘입어서 영원 속에 들어가는 걸 말하는 것이, 원망하던 사람이 놋뱀을 쳐다보니까 병이 치유가 됐다 이거야. 우리가 오늘 영원을 체험하면 병이 치유가 됩니다. 우리가 원망했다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고 입으로 범죄했던 것들이 오늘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에, 할렐루야, 우리의 영이 부활할지어다. 이 땅에 살면서 부활을 누리고 사는 거죠. 할렐루야. 부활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에 내 시간 속에 매인 인간은 계속해서 우리가 썩어져가는 걸 체험하지만 우리는 날로 새롭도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해서 영혼 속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들이 오늘 치유를 받는 거죠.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를 바라보는 순간에 영원한. 그러니까 광야의 시대는 육의 세계, 가나안은 상징으로 영의 세계, 영원한 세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것의 상징. 그러니까 광야에 있을 때는 원망했지만 가나안의 땅은 뭐냐면 영원한 땅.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세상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걸 상징하는 거죠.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그 영원을 가져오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머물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더라도 죄송하지만 여러분 속에는 이미 예수님이 들어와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이 뭐냐면 내 속에 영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내 육체는 육으로 존재하지만 내 속에는 영원이 존재해. 영원. 내 속에 영원이 있습니다. 영원이 있는데 육신에 있는 불안과 근심과 불평과 불만들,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들은 내 속에 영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밤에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내 속에 영원이 있다는 사람은 점점점 날로 새롭도다. 내 영이 점점 성숙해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영원 속에 내가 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 속에 영혼이 있다는 것은 이미 영원 안에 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속에 영혼이 있다는 것은 영원한 삶이 보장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속에 영혼이 있다는 것은 매일매일 영원을 맛볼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난 오늘 영원을 맛보리라. 시간과 공간 초월하는 것을 맛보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되면 되는 거죠. 내 속에 영혼이 있다는 것은 성령 충만이 계속되는 거예요. 나 좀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예. 오늘 그 영혼을 맛보신, 영혼을 터치해보는 거예요. 그때 성령 충만을 맛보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복이라. 그것이 나의 복이라. 육의 복이 내 복이 아니라. 예. 우리가 좋은 직장을 소유했으면, 좋은 자녀를 소유했으면, 좋은 건강을 소유했으면 얼마나 기쁠까요? 그 진정한 복일까요? 언젠가 그 사람도 아플 것이고, 그 사람도 늙을 것이고, 언젠가 직장에서 나올 것이고, 언젠가 은퇴할 것이고, 좋은 차도 타다 보면 언젠간 또 낡은 자동차가 될 것인데 그것이 우리들의 기쁨입니까? 그건 영원한 기쁨이 아니잖아요. 주께서 오늘 3절에 보니까 티끌로 다 돌아가게 하신다 그랬어요. 자, 3절에 보니까 티끌로 결국은 다 돌아가게 하시는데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turn man back to dust, back to dust. 티끌로, 더스트로 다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는 다 티끌로 돌아갈 건데. 자, 오늘 여러분 영혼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기도에 깊이 들어가면서 영혼, 글라 그러면 죄송하지만 방언으로 꼭 들어가 주세요. 예. 방언 못 하시는 분은 한국말로 하더라도 영의 세계로 들어가고 노력하세요. 이걸 뚫으세요. 뚫으세요. 내가 지금 육의 기도인데 육의 기도로 뚫는 30분. 육의 기도 빨리 들어가는 사람은 5분 만에 들어가지만 그 사람은 평소에 서너 시간씩 기도하는 도사들은 5분 만에 들어가요. 그러나 평소에 서너 시간씩 기도하는 도사가 아닌 분은 기본이 30분. 근데 2시간 돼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2시간 기도해도 안 되냐. 뽕꾸라 됐으면 안 돼. 근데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30분 계속 기도하면서 영으로 들어간다는 딱 들어가면 그게 잘 안 되는, 우리가 기도할 때 안수하고 입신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왜냐하면 기도하다 안수하다 입신해 주는 것은 그 사람 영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기도를 받는다는 건 나는 20% 정도의 파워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한 50%짜리가 하면 70% 파워로 나가기 때문에 영의 세계를 금방 뚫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부활의 영입니다. 부활의 영. 부활의 영이 임할지어다. 우리는 시간 속에 살면서도 이미 영혼 속에 들어간 자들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낡아지고 늙어지지만 우리는 실망과 슬픔 속에서 오히려 영을 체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을 사모하시고 영원한 일에 아까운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온갖 풍성한 은혜를 이 땅에 살면서 다 경험하시고 가능한 한 교회의 영혼을 사모하는 그런 봉사의 직무에 참여하십시오. 교사 일이든 성가대 일이든 안내부 일이든 무슨 일이든 영혼을 사모하는 그 일에 우리를 참여시키고 또 내일 새벽 모레 새벽도 새벽 기도하는 사람도 나와서 열심히 새벽 기도하고 또 영의 세계에 깊이 들어가고. 자, 오늘 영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제가 좀